내일 아홉 시 수술이고 일곱 시까지 병원에 가야 돼서 지금 일찍 누웠습니다. 밤 열한 시부터 금식이라서 지금 배고프기 전에 자려고요. 지금은 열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오또야, 오늘 나와. 오, 대답한다. 오, 뭐하니? 오또야, 오늘 나와. <laughs> 똑똑.
음,
양선우님 보호자분.
네.
엄마 성함이요?
양선우요.
우리 아가 아홉 시 삼십이 분에 아들이에요.
네.
애기 일단 엄마는 수술 중이고 애기 신생아실 가서 처치하고 엄마 수술 끝나면은 면회 갈 거거든요.
네.
손가락이랑 발가락 다섯 개 다 잘 떨어져 있고요. 애기 몸무게랑 재고 그때 알려드릴게요.
네.
밖에서 기다리시면 돼요.
네. 감사합니다.
아, 지금 멀쩡함. 뭐야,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? 무릎은 아직 못 세우겠어.
하지마. 천천히.
음.
음, 지금 수술한 지 네 시간 정도 지났거든요. 근데 아직 마취가 안 풀려서 안 아파요. 하나도. 근데 언제부터 아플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자궁 수축제에 들어가고 있어서 곧 아플 것 같지만 아직까지는 괜찮았다. 하반신 마취하고 그리고 너무 무서워서 막 울었는데 하반신 마취하고 처음부터 재워달라고 해가지고 거의 후처치 마무리 될 때쯤 깼어요. 그래서 그 이후로 지금까지는 아직 아픈 증상은 없고 발이랑 무릎 세우기 운동하고 있어요. 화이팅! <laughs> 음. 저 아홉 시에 수술하고 지금 네 시 사십 분이거든요. 지금 한 일곱 시간 정도 지났는데 이제 좀 배가 아파오는 것 같아요. 좀 더 경과 지켜볼게요. 안녕. 이거 흰죽이야? 손잡이가 있어?
흰죽,
얘는
간장.
근데 꼴랑 하나 사왔어? 자기 배고플 텐데.
하나 더지.
발이 부어서 안 들어가는 거야? 어, 안 아파. 괜찮아.
세게 당기면 찢어지는 거 아니야?
안 찢어져. 나 일어나서 앉아봐. 아, 근데 사타구니가 너무 아파. 아니야, 아니야. 내, 내가, 내가. 여기가, 여기가 사타구니가 아파가지고. 이거 줘봐. 얘를 줘봐. 아,
이건 이건 지지가 안 돼. 안 되잖아.
이거 잡고 일어났어. 작년에 수술했을 때.
그래?
깨졌다고.
자, 일단요. 좋습니다. 일단 정총무는 구십을 예상했고요. 자, 구십사만 오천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
오,
오,
최고 구십사만 오천 원, 그리고 최하 팔십오만 오천 원 이 사이에 정총무의 승부, 즉 그 돈을
여기까지 왔어. 아, 오, 오, 생각보다 괜찮아. 자기가 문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나 막 소리 지르면 어떡해. 너무 아파가지고. 여, 여기까지 왔어.
오, 떨려, 떨려.
여기까지 왔어.
됐나요?
아, 근데 쉬가 안 마려운데?
사장님께서 직접 발표를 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
어떻게 하지? 응? 그거를 갖다 놓고 자기가 와볼래?
잠깐만요. 안 된 금액인데 예? 된 금액이 칠십구만 삼백 원인데 그럼요. 여기 이제 부가세. 굉장히 부가세 부가세를 안 하고 십 퍼센트 붙어야죠. 뭐야, 뭐야, 칠십구만 원 아니에요? 그러네. 잠깐만, 잠깐만.
여기 없네.
오늘 제왕 일 일차고요. 어, 수술한 날을 영 일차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수술한 지 이십사 시간 지났고 이제 낮 열두 시 정도 돼가는데, 어, 일어나서 지금 소변 보고 오라는 퀘스트가 있어가지고, 어, 어, 일어나서 소변까지 성공하고, 어, 지금 소변줄 빼고 소변도 보고 왔습니다.
화이팅! 손도 씻고 왔어요. 그리고 엄청 부었지. 손이 통통해졌어요. <laughs> 첫 밥이다, 첫 밥. 자기는 뭐야, 올드보이야? 김밥만 먹어? 여긴 또 다른 데 거야?
똑같은 데 건데,
아, 두, 두 줄 시키니까 이렇게 왔어?
어, 이렇게 담아주더라?
뜨겁나? 아, 뜨거워! 뜨겁다. 미역국이지. 그럼 그렇지.
우와, 우리도 볼 수 있어? 아, 엄청 높아져. 어, 한번 닦아야 돼. 아, 애기도 너무 귀엽다.
음. 음.
어머 이뻐.
아이고, 아가, 아가.
오,
여동생.
어머 눈 떴다.
아가, 아가. 이뻐?
세상에.
어? 이뻐?
어머 이뻐라 우리 애기.
귀여워.
어머 입술도 이쁘고 코도 이쁘고.
뭐
사진 뭐.
통통 이렇게 타줄까?
근데 그런 거 먹어도 되나?
밥도 다 먹는데?
그런가? 어. 응? 일어났어? 일어났어? 아, 귀여워. 밥 먹었나 보다, 방금. 응. 아, 눈 크네. 더 큰 거 같아, 어제보다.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이뻐.
머리에 땀이 많아.
음, 머리숱이 많으니까. 어머, 너무 이뻐. 어떡해. 빨리 안아보고 싶다.
어? 응? 응?
어? 어, 이모 왔다고 눈 뜬다. 눈 떴다.
눈 떴어요.
오,
이모 왔다고 눈 떴어?
안녕.
<laughs>
안녕. 너무 기뻐.
어이?
이것도 섞어야 되지.
응.